Q를 못 찍는다는 게 뭔 소리예요?
다 찍네.
이거 3레벨에서 하나씩 찍어.
아니에요. 모성마임, 모성마.
Q, W, E 순으로 하시면 됩니다.
예. 힐 안 할 거야. <laughs> 여기 있다.
<laughs>
안 해도 돼요. 그래, 흠다 쌓았어.
어, 힐이 뭐야? E, W?
W가 heal.
<laughs>
<laughs> 잠깐만.
안 돼!
아, 비포 AP구나.
야, 야!
<laughs> 야.
야?
<laughs> 아유, 얼결에 말을 놨네.
야?
아, 나 더럽게 아파. 야, 이거 빨리 먹어.
뭐.
먹고 맞고.
에이.
<laughs>
<laughs> 진짜 하나만 끌어봐. 하나만 끌어줘.
아, 살려줘!
<laughs>
살려줘! 오, 오!
괜찮은 거 맞아?
우리 소나 스킬을 안 써요.
<laughs>
드디어.
이거 파파 써도 돼, 연운이랑.
오케이. 아니, 쿨 때문에. 야, 이게 뭔지 몰라.
뭐 어떤 게?
Q가 뭐야?
어?
코로나요?
Q가 어떻게, 예.
코로나요, 뭐요? 코로나?
뭐 코로나가 왜 나와요?
Q?
<laughs>
Q, Q.
코로나 왜 나?
나 집 가도 됨? <laughs>
뭐, 이거 뭐야?
오, 오,
어, 맞다. 아,
오, 오.
죽었다. 와, 개 아파.
그럼 어떡해.
아, 정신없어.
힐 주세요, 힐!
주고 있는 건지?
가주세요. <laughs>
여기 있잖아요.
오, 씨, 놀래라, 씨.
오. W밖에 힐이 안 되는 거죠?
예.
야, 야, 먹고 가!
어, 땄어. 어.
어, 조졌다.
<laughs>
어, 나 크레센도 이기려고 하는 건데요?
대신, 아, 그래요?
<laughs>
몰랐나요?
네.
어이없네.
어, 잠깐만.
앉아, 우리 애들 앉아.
어, 저 수박 맛있겠다, 저거.
What you gonna do?
야, 나 크레센도 배웠어.
수박 하나만. 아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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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. 어, 이겼다, 이거.
오.
이겼다.
아, 씨, 못 샀다.
아, 까비.
어, 아싸, 개꿀.
<laughs>
<laughs> 양,
<laughs> 뭐야 이거.
제일 맛있지? <laughs>
양. 어야.
어우, 아프겠다, 야.
그러니까, 아유, 먹어, 먹어.
좀 아프?
조졌어요. 저만 조졌어요.
아, 잠깐만, 아, 큐를. 오오오오.
아,
<laughs> 오, 불츠.
잘한다!
오, 불츠. 왜 이렇게.
잘한다!
불체 상태가 좀 이상한데요?
<laughs>
<laughs>
저거 맞나?
한 잔 먹고 왔는데, 저거.
녹슨 거 같은데?
<laughs>
제가 먹었다 이거. 이거 뭐야 씨, 깜짝아.
에이씨.
아플 텐데.
요나 개 싫어.
제 피 없거든요? 지금 두 명?
네.
강제로 싸우면 이길 수 있긴 한데.
아, 저 팀?
응.
예, 근데 강제로 싸우려면 불치가 끌어야 되거든요?
나 이거 응.
안 되겠네.
어.
야, 야, 뭐해.
아, 와우! <laughs> 나 뭘 먹은 거야, 씨. <laughs> 어, 땄어, 오케이.
오!
나이스.
Yes.
잘 들어갔다.
야, 수학 더블로 들어왔어. 야, 씨.
아니.
아니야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 오케이.
네. 아, 이거 트위치 버프가 되게 세네, 근데. 궁.
공 버프 됐어요?
이거 관통 이제 최소 피해량 30이었잖아요, 원래.
네.
60이에요, 이제. 그러니까 그냥 원래대로 딜이 다 들어가요, 이제.
개센데?
궁 3렙 하면 80%까지.
<laughs> 깡패네.
비전멸이었네?
잠깐만. 안 돼! 맞아, 공 받았어.
이거, 그거 포옹 다음에 뭐가요?
호응 다음에 향로를 가도 되고.
근데 나 불츠가 끈 거 한 번도 본 적 없어.
<laughs> 누나 없을 때 끌어.
레전드.
예.
아, 그래?
뭐야?
어? 아, 이거 죽이고 싶다.
Surprise, motherfucker.
나한테 왜 이래, 얘.
<laughs> 누나.
나한테만 그래.
잠깐만, 잠깐만.
아!
어!
나이스.
잠깐만. 아, 잠깐만. 5,000원 빠졌는데? 오, 존나 세. 와! 개피, 오케이.
아싸.
트위치 세니까 적응이 안 돼.
<laughs> 어, 개세다, 저거. 야, 불치 뭔데?
<laughs> 안 되죠.
오.
<laughs> 의미가 없어요.
아, 침묵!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잡았다. 와, 씨, 나 노려? 나를 노린다고, 이거를?
야, 뭔 소리고.
우리 미포 AP였구나. 어쩐지. <laughs>
니가 세. 와, 레전드다. 왜 이래? 오, 오.
오, 님 꽤.
오우, 쉣.
오?
킵 좀 해야겠다.
어, 들어가?
어디 갔어?
제이스가 했는데 베인이 저렇게 들어온다고?
<laughs>
<laughs> 조용히 해!
어제 나 뭘 봤지, 나?
조용히 해!
<laughs> 나 뭐, 무슨 파인애플 본 것 같은데.
조용히 해.
<laughs> 어. 불치야, 왜 이렇게 도망가? <laughs> 트위치가 더 앞에 있어. <laughs>
<laughs>
아, 개쎄.
아, 다행이다.
잘하네.
아, 불치 깜짝 놀랐네.
<laughs> 뒤로 쭉 빼네.